국민의 인내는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특검은 오직 국민을 믿고 윤석열을 당장 체포하십시오. 윤석열의 완강한 저항으로 오늘도 특검의 체포영장 집행이 한 시간 이십오 분 만에 중단되었습니다. 도대, 도대체 얼마나 극렬하게 저항했기에 영장 집행을 중단했다는 말입니까? 공권력이 피의자 하나 제압하지 못해 쩔쩔 매고 있는 것을 납득할 수 있는 국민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국민께서 내란 수괴의 건강을 걱정하거나 부상을 걱정합니까? 국민께서는 법의 엄중함이 제대로 실현되지 못하는 현실을 개탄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온몸으로 적법한 영장 집행을 거부하는 내란 수괴의 뻔뻔함을 더 이상 용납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특검에 분명히 경고합니다. 윤석열은 지난 일 일에도 특검의 체포영장 집행에 속옷 차림으로 구치소 바닥에 드러누워 저항하며 법과 원칙을 조롱했습니다. 국민의 인내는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헌정 질서와 민주주의를 파괴하려 한 내란 수괴의 법꾸라지 행태와 부끄러운 줄 모르고 벌이는 만행을 더 이상 용납하지 마십시오. 특검은 가용한 모든 방안을 동원하여 윤석열을 체포해 조사하십시오. 그것이 국민의 명령입니다. 특검은 오직 국민을 믿고 끝까지 진력할 것을 당부합니다. 윤석열과 내란 세력에 대한 엄정한 처벌만이 내란의 완전한 종식을 통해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사법정의를 되찾는 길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반복되는 후진국형 안전사고를 근절하고 노동존중사회로 나아가겠습니다. 건설 노동자가 사망하는 산재 사고가 반복되며 건설 노동자의 안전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포스코 이엔씨 건설 현장, 현장에서 산업재해로 유명을 달리하신 건설 노동자가 올해만 벌써 네 분이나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이라며 포스코 이엔씨를 강하게 질타하고 이러한 산업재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가능한 방안을 모두 찾아서 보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또한 어제 포스코 이엔씨 산업재해 현장을 방문해 반복되는 후진국형 사고는 구조적인 안전 불감증의 결과라고 강력하게 문제 제기를 하고 책임있는 재발 방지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노동자 안전에 대한 민주당과 정부의 강한 질책이 이어지자 최근 건설사들이 일제히 건설 현장에 대한 안전 점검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곳곳에 안전 불감증이 만연해 있습니다. 민주당은 반복되는 후진국형 사고를 더 이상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일터로 나서며 안전한 귀가를 걱정하는 일이 없어져야 합니다. 반드시 안전 불감증을 해소하고 후진국형 산업재해를 근절하겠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주권정부와 함께 노동자의 안전을 최우선 과제로 하여 더 이상 일터에서 유명을 달리하는 희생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제도 개선에 온 힘을 쏟겠습니다. 감사합니다.